하영 언니 잘 따라해.
해봐 해봐 해봐.
하영 언니가 너무 웃겨서 막 눈물이 날 것 같다고 되게 말을 많이 해요.
맞아 맞아.
눈물 날 것 같아.
이거.
이러고 웃다가 아, 눈물 날 것 같아. 아, 눈물 날 것 같아.
여러분, 우리 뮤비 천오백만 뷰래요.
진짜로? 진짜로예요, 가짜로예요? 진짜로가 아니고 가짜로예요. 가짜로가 아니고 진짜로예요. 감사해요, 안 감사해요?
아니, 여기가 더 많이 했는데 왜 나만 때리냐고.
내가 싫었어.
네. 하영 언니 봐. 귀여워. 하영 괜찮아?
아, 이 지금 이 흐름을 타야 돼? 어. 오케이, 역시 당신은 파이터! 어, 나와, 나와!
나와, 나와!
혹시 제 마이크.
들어가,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! 진짜 잘 따라해, 대박이다.
나와, 나와!
아니, 하영 언니가 먹어도 돼 이러면 어 먹어 먹어 이러면 얘가 이렇게 옆 이렇게 옆에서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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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
나와 나와
나와 나와!
비슷하지 않아요?
먹어 먹어 먹어
먹어 먹어.
아, 되게 잘 따라한다.
잘한다. 프로미스나인의 새벽에 초대할게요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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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
잘려요? 잘려요? 왜 저래? 진짜로예요, 가짜로예요? 네, 진짜로예요, 가짜로예요?
한 수박의 고장에서.
정주! 정주! 아, 왜?
보이스 라이브 할래?
지금?
팬여보.
여기 여기 라이브.
팬여보.
불러봐.
응, 팬여보.
지금 안
너 혹시 나 따라하는 거야?
아무래도 나 따라하겠어, 언니.
어, 안녕.
안녕, 불러봐.
안녕.
안녕. 당장 나가. 당장 나가.
아. 당장 진행시켜. 야, 너 나보고 해봐. 아니, 당장 진행시켜.
야호.
어, 해 겁나 빨리. 야호.
말은 천천히 하는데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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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천천히 안 해.
여기부터 난 내가 아닌 거야?
어, 지금부터 빙이야 우리.
너 억울해. 나 하영이가 읽어볼까?
자, 의문을 뒤바꾸는 소울 체인지 비책!
아, 야옹아. 아, 야옹아 너무 바보 같잖아. 다시, 다시 예쁘게. 다 야옹아.
영혼을 뒤바꾸는 소울 체인지. 특급 비책을 따라 소울링을 획득하면 무사히 영혼이 돌아온다용. 아, 뭘 넣어볼까?
나, 나 놓는다. 놓는다.
마옹아! 마옹아!
<laughs>
어, 뭔가 다른 소린데? 어.
아, 억울해. 야, 너 나와.
나경이.
아, 아, 아.